대원 여러분, 지금 우주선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화성으로 이동하는 동안 화성 테라포밍의 필요성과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1세기 이후 지구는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식량과 물 부족, 자원의 고갈, 환경오염, 기온 상승 등 다양하고 위협적인 재해로 우리 인류는 더 이상 지구에서 살아가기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또 다른 지구를 찾게 되었고, 지구와 가장 가깝고 사계절이 있으며 지구와 조건이 가장 비슷한 행성이 바로 화성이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테라포밍을 결정한 화성은 지구와 어떻게 달랐을까요? 당시 화성의 땅은 모두 붉은 산화철로 덮여 있을 뿐 아니라 대기도 약하고 대부분 이산화탄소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또 최저 온도가 영하 140도씨이고 낮밤의 온도차가 무려 160도씨나 되었습니다. 이런 혹독한 환경에서 인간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화성 테라포밍을 5단계로 설정하고 진행해왔습니다. 우선 테라포밍 1단계로 화성에 직접적으로 쏟아지는 태양풍을 막았습니다. 인공 자기장을 만들 장치를 태양과 화성 사이 궤도에 설치해 화성의 보호막을 만들었습니다. 2단계로 대기와 물을 만들었습니다. 온실 효과를 일으켜 인간이 숨 쉴 수 있는 공기와 대기를 형성하는 한편 미생물을 살포해 태양열을 흡수시켜 극지방의 얼음을 녹이고 인공 강우도 내리게 해 풍부한 물을 만들었습니다. 3단계는 기온을 높이는 것을 진행했습니다. 화성의 대기 밖에 초대형 거울을 설치해 태양빛을 반사시켜 기온을 상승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세 단계를 비로소 완성시켜 인간을 비롯한 다양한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나머지 4단계와 5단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4단계 생태계 조성을 위해선 지구와 동일한 생물 생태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동식물을 우주선에 태워 옮겨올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동식물의 세포를 가져와 화성의 환경에 맞게 배양하고 기르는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5단계는 다른 단계에 비해 비교적 쉬운 도시 인프라 구축입니다. 화성의 표면에서 건설 재료를 채굴하고 그 재료와 3D 프린터 로봇을 사용해 건물과 구조물을 세우는 것입니다. 바로 이 4단계와 5단계가 여러분들이 수행해야 할 미션입니다. 우리 인류가 살아갈 수 있는 제2의 지구로 만들기 위한 남은 과제를 여러분들이 훌륭히 수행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곧 화성에 도착합니다. 대원 여러분은 안내에 따라주시길 바랍니다.